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제가 이 탄을 준비를 했어요. 그때 제가 오 킬로미터 알에서 부화하는 레어 포켓몬을 만들었는데 오늘 이 탄 십 킬로미터 알에서 부화하는 레어 포켓몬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. 우리 출처는 나무위키고요. 지금 별 하나짜리부터 볼까요? 이거 정말 흔하게 볼 수 있는 포켓몬입니다. 어딜 가도, 어, 뭐, 어딜 가도 다 보이는 그런 포켓몬이에요. 근데 이 중에 또 봐야 될 포켓몬이 있습니다. 뭐 구구라든지 캐터피라든지 잉어킹이라든지 이 메타몽이 변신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. 이 메타몽도 그렇게 잘 나오는 그런 몬스터는 아닌데 이 변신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구구, 캐피터, 잉어킹 이런 것들로 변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메타몽을 가지고 싶으신 분들은요, 요 친구들 잡아서 메타몽을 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네요. 그리고 구구, 캐퍼티, 잉어킹은 이 진화 레벨이 낮기 때문에 트레이너 레벨, 레벨 높이는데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별 두 개짜리 가볼까요? 자, 요 별 두 개짜리도 굉장히 흔하게 볼 수 있어요. 근데 이 중에 진화하면 쓸만한 것들이 있습니다. 뭐 포니타, 아라리, 가디, 뭐 요 정도는 계속 모아두셔도 좋아요. 저도 아라리의 그 진화형이죠. 나시를 쓰고 있는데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희귀도는 하고요. 뭐 돌아다니다 보시면 언제든지 볼 수 있는 그런 몬스터입니다. 다음 세 번째 별 세 개짜리로 가볼까요? 자, 별 세 개짜리인데요. 이 중에 저는 이브이를 꼭 잡고 있습니다. 이브이, 이브이의 진화형이 세 가지가 돼요. 그리고 원하는 걸로 진화를 시킬 수가 있는데 뭐 소문에 의하면 지금 이 종이 더 추가된다는 소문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래서 저는 이브이가 보이면 바로바로 다 잡거든요. 그리고 이 질퍽이나 파오리 이런 친구들도 필드에서 마주치기가 좀 힘들죠. 그리고 망나뇽의 최종 망나뇽, 그쵸? 민용이 있는데 최종 진화 형태가 망나뇽입니다. 근데 이 민용을 과연 진화를 시킬 수 있을까? 개체수가 적어서 약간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 밖에 뭐 뿔카노도 괜찮고요. 뭐 기본 피카츄, 꼬부기, 파이리, 이상해씨도 괜찮습니다. 자, 요런 것들이 지금 뭐 희귀도는 그래도 어느 정도 나오는 편이에요. 그렇게 잘 나오는 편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나오는 편입니다. 자, 이제 별 네 개짜리로 가볼까요? 별 네 개짜리예요. 별 네 개짜리인데 요 친구도 있으면 밥값합니다. 어, 운 좋으면 보이는 그런 캐릭터고요. 저는 이 중에 세 개 정도를 가지고 있어요. 마그마는 홍대에서 득템을 했고요. 그리고 홍수모는 강남역, 우리 에레브는 창경궁에서 득을 했습니다. 이 친구들도 많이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케이씨의 사진이 잘못됐네요. 윤겔라가 있는데 이 케이씨의 진화형 그리고 윤겔라도 굉장히 쓸만합니다. 그리고 루주라도 많이 쓰고 있고, 제가 에레브를 써보니까 기본 타격 공격이 굉장히 빨라요. 그래서 등급이 좋다면 에레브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지금 별 네 개짜리까지 왔어요. 자, 별 다섯 개짜리 한번 봅시다. 뭔지.
자, 별 다섯 개짜리예요. 별 다섯 개 포켓몬은 좀처럼 나오지가 않으면서 만약 나왔다면 거의 뭐 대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저는 홍대에서 프테라를 득했고요. 강남역에서는 놓쳤어요. 희귀도는 상이고요. 이 체육관 관장님들이 많이 쓰고 계시죠. 이 라플라스나 잠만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프테라도 많이 쓰고 있고 럭키도 쓰고 있는데 이 폴리곤은 잘 안 나오나 봐요. 그래서 이렇게 오 등급으로 계속 정의가 돼 있는데요. 이렇게 오 등급까지 알아봤어요. 여러분들 이 잠만보, 프테라, 라플라스 한번 꼭 도전해 보세요. 그리고 이상 저 제이였고요. 여러분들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저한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